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이, 이, 이 게임 무슨 이름이었더라? 이 게임 이름 나의 포켓 행성이랍니다. 제, 이 게임은 어떤 게임인지 몰라요. 근데 키우는 게임 같습니다. 일단 해보면 알겠죠. 나이가 어떻게 되시나요? 어, 저는 뭐 이번 연도에 열두 살이기도 하고 그러니까 열두 살. 어, 뭐야? 어, 열두 살. 하긴. 아, 이게 진짜 귀여울 것 같아요. 카와이 은하계 깊숙한 구역에서 이상한 신호가 잡히는군요. 추가적인 조사가 필요해요. 임무, 혜성기지를 세우고 자원을 수집해 이 신호를 계속 조사하세요. 마지막으로 드롭된 신호 위치 검색 중. 위치 발견. 오, 오. 게임 제공? 뭐야, 완전 귀여워. 샘물을 생성해 기지를 만들기 위해 자원을 수집하세요. 여기를 탭해 샘물을 생성, 세, 생성하세요. 어, 뭐야, 진짜로? 와! 자원을 깨워 몇 초, 몇 초? 자원을 생성하게 하세요. 뭐 이거? 어? 어? 아, 짧게 맞춰 업그레이드 하세요. 뿌르르르르. 뿌르르르르르르. 뭐야? 업그레이드 된 자원물은 더 많은 자원을 만들죠. 아, 칠 수 있나 보다. 우와, 신규. 어, 좀 귀여워요. 이제 어떡하라는 거지? 뭘 어떻게 이제? 우리가 걸렸었어. 자, 소환해 주시다. 이건 뭐야? 오. 오. 오.
어? 그쵸?
합쳐. 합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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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 합치고, 어? 어? 합치고,
합치고, 합쳐. 오. 우와. 업그레이드. 우와. 또 합쳐. 또 합쳐. 와. 에, 귀여운 애들이 계속 오고 있다. 와. 대박. 귀여워. 진짜 귀여운 게임인 것 같네요. 아, 이 귀여움 어쩔 거야. 이 귀여움. 너무 귀엽잖아, 귀여워도. 아유, 뭐야. 어? 어? 이, 저, 저걸로 사야 되나? 뭐야? 안 사! 아, 뭐야? 아. 저 뭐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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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쫓잖아, 쫓잖아, 쫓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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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쫓아. 빨리 해. 빨리 해. 네 명 정도는 그래. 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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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어. 합친다, 합친다, 합친다. 와, 귀여워. 귀엽잖아. 뭐야, 누구세요? 누구세요?
귀엽죠?
휴, 저것은 뭐라고 불렀죠? 몰라요. 어? 뭐야? 어? 어? 어, 처음에, 그 처음에, 아니, 아니, 그거 처음에 봤던 거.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저기까지 와야 되는 거야? 뭐야? 어? 저게 분명 이상, 그 이상한 신호일 거예요. 그래서 나아가야 해요. 어, 레알로? 아, 레알로. 아, 진짜? 귀엽잖아. 귀엽잖아. 이건 나를 학살하려는 시도야. 학살할 거라고, 이건 이 게임은 날. 아유. 모두 이 게임 조심하세요, 진짜. 진짜. 진짜 이 게임 진짜 귀여워요. 귀여워서 죽어요. 뭐야. 귀엽게. 아니. 히트? 이?
안 됐다는 거야? 뭐야? 돈이 필요해요. 초록색이 안 됐다는 건, 아, 초록색, 아, 아, 아. 어, 뭐야, 이거. 이거 뭔지를 좀 알려줘봐. 일 스타? 안 받아. 와. 내가 왜 이런 귀여운 게임을 지금 알았지? 후회되잖아. 옳차, 에차, 쳐, 쳐. 자, 자, 자. 아주 귀엽군. 아주 귀엽군. 한 십 분 정도 하다가 이제 끝낼게요, 이 영상을. 아주 귀여워요. 아따, 그래, 참고로 제 시간과 편집 시간은 못 잘릴 수 있으니까요. 보비중으로 이 시간도 저도 저 이걸로 보세요. 에, 내가 오늘 어떤 수업이 있어가지고 그래요. 해가지고 빠빠빠빠 뭐야 뭐야 놀러와 쳐. 뭐야 이 귀여운 것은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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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나 죽어. 나 죽는단 말이야. 어, 비밀. 비밀에? 어, 어, 파견? 어, 어, 우와, 오, 음. 오, 오, 대박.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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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멋져요. 스타 보석이네. 이 보석은 언제든 유용하죠. 우와, 와, 와, 대박. 대박이야, 이거는. 대박이라고. 이거는, 이게 진짜 갓겜, 갓겜. 로봇 청소기? 아, 청소기래. 아, 청, 아, 우주일지? 뭐야, 이거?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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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누구야, 너? 우와.
너무, 너무, 너무. 뭐야 이거? 뭐야 이건? 뭐야 있냐고? 뭐냐고 이것도. 터치? 뭐야 돌려? 도, 돌리는 거야 뭐야? 어, 안돼! 아프지 마! 치워! 이거 치워! 치우라고! 치워! 아! 아파하잖아! 아니. 뭐야? 나 빨리 좀 할래. 뭐냐고 이거는. 아주 귀여운 것이 아주 귀여운 것이 있다고. 일단 내려. 어, 뭐야? 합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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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번이나 합치는 거야? 여기서는 어? 여기 위로 다 올라가. 아니 그만 좀 해. 나, 나 이 게임 좋아 죽어버렸다고. 아이, 여기까지만 할게요. 어쩌다 이렇게 왔으니까 네, 이 게임 꼭 해보세요. 진짜 진짜 좋아요. 와, 와. 그러면 안녕. 뭐야? 안녕.